아직 새벽 공기는 조금 시원합니다. 지금 시간은 꽤 되어 갑니다. 지금 시간이 어, 여섯 시가 다 돼 갑니다. 아직 날이 밝아오자면은 조금 있어야 되는데 정상 올라가면은 날이 밝아오지 않을까. 정상을 향해서 부지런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침 햇살이 이렇게 동그란데도 오늘 삼월 십일입니다. 눈이 녹지 않고 이렇게 뭉쳐져 있습니다. 여기가 해가 세 시간 정도는 들어오는 지역입니다. 이렇게 보면은. 그러니까 우리가 동쪽 방향이, 동북 방향이 산삼이 자생하는데 그만큼 좋다는 얘기입니다. 그 반면에 낮과 오후의 햇살은 아주 싫어합니다. 그러니까 남쪽이나 서쪽 해는 남서향 정도는 삼이 자생하는데 적합하지 않다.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동북 방향이 산삼 자생지로는 적합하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천종 자생지 이제 정상에서 오늘은 현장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영상에서 봤듯이 돌아섰을 때 우측이 동쪽입니다. 포항 쪽, 정면이 북쪽, 원주 쪽, 왼쪽이 군산 쪽이라 했습니다. 저희들은 원주 쪽하고 포항 쪽을 보면 안 됩니다. 이 부분을 잘 보이십니까? 저희들이 볼 부분은 이제 이 부분입니다. 어제 이 중간에 더 하나 선을 더 그어놨지, 안동 쪽이라고. 이 지점에서 멀리 볼 때 이 방향이 좋다는 얘기입니다. 이 계곡이든 능선이든 동쪽을 바라보거나 북쪽을 바라봐야 됩니다. 지금 여기에 해가 여기에 비치는 것처럼 이렇게 능선이나 계곡이 나 있으면 안 된다. 동남쪽도 이렇게 생겨도 동남쪽도 안 된다. 해가 오면서 낮에까지 이쪽이 비치기 때문에 여기는 뭐 말할 것도 없겠지요.
이렇게 되든 이렇게 되든 여기든 여기든 북쪽을 바라보든지 계곡이 동쪽을 바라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야만이 오래된 산삼이 자생할 수 있고 천종이 나올 수 있는 지역입니다. 여기 지금 백두대간 길이라 가지고 사람들이 어, 많이 오가고 합니다. 여기는 정확히 또 나눠져 있습니다. 이 데크 이 부분이, 요 부분은 이쪽은 경상도, 또 이쪽은 충청도, 이 부분은 무주, 전라북도, 여기가 삼도가 만나는 지점입니다. 그리고 우리가 천종산삼을 하나라도 보려 하면은 이 방향에 이렇게 골짜기가 나와 있어야 된다. 계곡 자체가 동쪽이나 북쪽 방향을 그렇게 봐야 됩니다. 이쪽에 일로 쭉쭉 나 있고 이런 쪽에 안 됩니다. 서쪽 안 됩니다. 서쪽도. 그냥 재미로 보는 사람들은 물론 이쪽에도 됩니다. 근데 오늘 시간은 천종 자생지 시간이기 때문에 오늘 여기가 봤을 때 지금 보인 화면에 보이는 이 부분도 제가 저 밑에 내려가서 쭉 둘러봤는데 소나무가 하나도 없습니다. 전부 활엽수입니다. 아무리 지역이 천이백 고지가 넘고 이렇게 자리가 잘 나오고 북쪽 방향이고 동북 방향이라도 활엽수만 있으면은 천종이 자랄 수가 없습니다. 소나무 한 폭이 안 보였습니다. 제 눈에. 저 멀리 있는 산에는 하나씩 보이는데 이쪽 부분에는 제가 혹시나 싶어서 둘러봤는데 침엽수라고는 하나도 없었습니다. 그러니까 천이백이 되든 천삼백이 되든 이런 골짜기는 천종이 자생할 수가 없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